안녕하세요. 별바라기 티비입니다. 백이십칠 번째 이야기, 빌라편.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지구 토지구획 정리 사업에 준공이 끝난 고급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축 규모는 지상 일 층은 상가이며 지상 이 층에서 사 층까지 총 육 세대는 분양면적 삼십팔 점 팔 평 빌라입니다. 이 층 일부 세대는 전용 스무 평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주변의 다른 빌라와 달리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는 실개천과 뒤로는 토당산이 있습니다. 외장은 개당 천팔백 원이 넘는 내화 벽돌을 시공하였습니다. 향은 동향입니다. 거실 기준 약 오십 미터 이상 앞에 건물이 없습니다. 검단초등학교와 마전고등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은 아파트와 빌라촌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울림 빌라에서 검단 삼 기 신도시까지의 거리는 불과 약 삼백 미터입니다. 산울림 빌라는 외관부터 다른 빌라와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이 사업지는 어, 종전에 종전 토지에서 어, 택지 개발하기 전에 종전 토지에서 오리집을 했습니다. 오리집을 오리집을 해가지고 십이 년 장사해서 한 사십억 정도의 그 돈을 벌었고요. 그래서 어, 택지 개발이 조성이 되면서 어, 이 건물을 올리게 됐습니다. 올리게 됐는데 저는 그 미국에서 structure 그 토목 엔지니어로 근무하고 퇴직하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 어, 우리 토지 내에, 어, 사 층, 어, 상가 콘크리트, 어, 구조물의 건물을, 어, 설계해서 지었습니다. 이 건물은, 어, 인천시에서, 인천시 건설본, 어, 인천시 건축과에서 요구하는 그거보다 더 상향된 그런 그 내진 설계, 토목부터 내진 설계를 했습니다. 토목은 그, 어, 내진 설계를 팽이공법을 사용했고요. 하게, 어, 했고요. 또, 어, 단열, 단열과, 그, 또한 그, 어, 콘크리트 구조물도, 콘크리, 콘크리트 그 믹서도, 어, 우리가 스페셜 오더를 해서, 어, 내진 설계에 맞게 이렇게 주문을 해서, 어, 콘크리트를, 어, 붓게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어, 일반 이런 한국에서의 그런 건물과 같이 이렇게 짓지 않고, 어, 미국, 그, 미국 스타일로, 어, 그런 건물을 짓고자, 어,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설계부터, 어, 시공까지 제가 직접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외벽의 그 두께가, 외벽의 두께가 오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단열이 확실하게 됐고요. 어, 이 상, 어, 세대는, 어, 고급형으로, 최고급형으로 아파트형으로 제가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급 아파트보다도 더 좋은 아파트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무인 택배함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외벽 자체가 출입 대리석으로 다 됐습니다. 어, 방범을 위해서, 어, 주-, 어, 입주민들의 그 안전을 위해서, 어, 비디오 카메라를 다 서-, 집약적으로 설치를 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십이 시.
네. 십삼 인생입니다. 세대는, 어, 분양 면적 삼십팔 평이고요. 어, 전용 면적이 삼십삼 평이 약간 안 됩니다. 한 삼십이 점 팔, 네, 하여튼 그렇게 삼십삼 평 정도 보면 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신발장, 신발장, 그 동을 신발장으로 사용하고, 또 여기는, 어, 유모차나 어떤 스토리지로, 어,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골프백을, 골프백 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스토리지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사십오 minute, 사십오 분을 불에서 견딜 수 있는 방화문을, 어, 어, 중문, 중문을 굉장히 스무스하게 고급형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또한 이 방은 작은 방인데, 작은 방이, 말은 작은 방이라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방으로 볼 수 없고요. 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캐비넷 자체도 로컬 브랜드가 아니고, 어, 브랜드로, 어, 시설해 놨고요. 그리고 이 벽들을 보면은 사용하기 편리하기 위해서 돌아가면서 전기 아울렛이라든가 통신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뽑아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등들도 굉장히 고급형으로 했고요. 각 방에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엘지 하우시스, 어, 엘지, 어, 음, 엘지 시스템 에어컨으로 설치됐고요.
시스템.
여기는 조금 전에 본 방보다는 조금은 더 큽니다. 어, 붙박이장이 세 통짜리가 설치가 됐고요. 이렇게요. 네. 설치가 됐고, 무엇보다도 <clears throat> 저희가, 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잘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각 방에 붙박이장이 있고, 또한 이 엘지 하우시스, 어, 창호입니다. 창호가 이게 외벽 두께가 제 삼팔입니다. 오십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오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이렇게 해서, 어, 백사이드를 보면은 그 야드가, 어, 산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경치가 그, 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리빙 룸이고요. 이 리빙 룸에, 아, 사이즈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크게 뽑았습니다. 삼십삼 평 아파트보다 더 크게 이렇게 뽑았고요. 어, 보면은, 어, 이 등도, 등도 리모컨 컨트롤로 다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다 됐습니다. 네. 그리고 아울렛 이렇게 다 됐고요. 뺑뺑 돌아가면서 또한, 어, 이, 이, 어, 이것 또한 그, 어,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입력하고 핸드폰으로, 어, 핸들링 할 수 있게 다 만들어졌고요. 그 좋은 제품으로 사용하게 됐고, 또한 아트 월은 이게 수입 대리석입니다. 이태리 통대리석인데요. 대리석으로 설치했고, 또한 간접 조명을, 어, 썼기 때문에 보기가 굉장히 아름답게 볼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외벽이 이렇게 크다라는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겠죠. 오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면도 통베란다입니다. 통베란다. 이 층에서 전, 다 쓸 수 있도록 전면도 통베란다. 지금 이렇게 외부에 나왔을 때는 소음이, 어, 차량 소음이 많이 나는데, 이 안에 들어가서 문을 하나 닫는 거고 둘 닫는 거고, 어, 소음이 들리는 게, 우리에게 들려주는 게, 어, 완전히 차단이 됩니다. 두 개를 닫으면 완전히 차단이 됩니다. 예, 마치 산속에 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냉장고, 메인 냉장고, 여기는 냉동고, 여기는 김치냉장고, 양문형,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또한, 어, 그, 어, 그릴이, 그릴이, 가스 그릴이 있고, 인젝션 그 그릴이 있고, 또한 이건 광오븐, 이게 다 풀 옵션입니다. 또한, 어, faucet도 고급형으로, 어, 절대형으로 이렇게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은 disposer를 설치했는데요. 음식물 분쇄기요. 어, 음식물을, 그 냄새나는 음식물을 밖으로, 어, 음식물 통까지 들고 가는 그런 불편함을, 그런 불편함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캐비넷 또한 수납 공간은 참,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든가 그런 건 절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이 후드도, 후드도 고급형으로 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입니다. 제가, 어, 이 건물에서 생활하고 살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페닌슐라가 좋기 때문에, 페닌슐라가 좋기 때문에, 어, 여기다, 어, 이 사이드로 맞춰서, 어, 아일랜드를 하나 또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게 놓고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은 어, 식자재라든가 각종 안 쓰는 그런 물건들 수납할 수 있는 그 쉐드를 이거 만들어 놨습니다. 이 shelf 자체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움직이지도 않고요. 고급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어, 팬트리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채광도 좋고 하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할 거고요. 그리고 이 캐비넷 자체도, 이 캐비넷도 굉장히 고급형입니다. 이것도 스페셜 오더에서 또 한 거고요. 또한 각 방문들, 방문들을 보면은, 어, 한솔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한솔. 한솔 제품을 사용했고요. 어, 문들이 다 와이드 하이가 다 큽니다. 일반, 어, 빌라나 아파트 문보다 훨씬 더 크고, 어, 고급으로 해놨습니다. 또한 여기는 보조 주방입니다. 냄새나는 음식을 했을 때 냄새가 나지 않도록, 냄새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어, 문을 열어놓고, 어, 여기서 조리를 하고, 어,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한 가지 빠진 게 있습니다. 잠깐만요. 설치했습니다. 전열교환기는 무슨 역할을 하면 외부 공기를 들여오는데 미세먼지를 걸러줄 수 있는 어, 방어막 역할을 해주고요. 필터 역할을 해주고, 여기에서 냄새나는 그 조리를 했을 때 이거를 한 일 분만 들어도 다 빠집니다. 그렇게 성능이 우수하고요. 어, 화장실을 한번 보실까요? 어, 안방도 보시죠. 안방도. 각 방마다 다, 어, 에어컨이 설치됐고, 여기는 화장대입니다. 화장대고, 또한 여기는 조그마지만 붙박이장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에요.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그래서, 어, 옷을, 어, 습도가 전혀 없습니다. 이게 단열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곰팡이라, 곰팡이가 난다든가 그러한 그 어려움을 겪지 않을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문은요, 반자동입니다. 반자동이고 여기 딱 했을 때 자기 스스로가 소리를 내지 않고 닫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세면대도, 어, 이 세면대가 그 건식으로 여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도기가 굉장히 그, 어, 요즘에 나온, 어, 도기인데요. 굉장히 그 고급형 그 도기고요. 밑에는 캐비넷입니다. 이 캐비넷도 물이, 물에 닿아도 썩지 않는 이, 아, 안에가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목재가 아니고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썩지를 않습니다. 토일렛은 고급형 비데입니다. 이 고급형 비데, 이거는 그 호텔에서 이렇게, 에, 설치를 하고 굉장히 비싼 그런, 에, 좋은 제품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했고, 샤워실이고, 여기 창문도 있습니다. 창문도. 네. 창문도 있고, 또한 그, 네. 이 보조주방에서, 보조주방에서 더럽혀지면 청소를 할 수 있도록 이런 그 수전을 여기다 다 이렇게 또 다 설치를 했어요. 청소를 할 수 있도록. 네, 청소를 할 수 있도록 하고, 여기는, 어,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이쪽은. 네. 어, 여기는요, 어, 이 페리오가 약 이십 평이 됩니다. 이십 평. 약 이십 평 되는데요. 이것을 이 세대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무엇보다도 이 페리오를 사용하면서 전기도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전기도 다 설치해 놓고, 또한 수전도 다 설치해 놨습니다. 수전도. 네, 수전도. 네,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러한 그 걸어, 이, 그, 어, 물받이 이런 것들, 어, 다른 데서는 다, 어, 동으로 사-, 사용하지 않고, 어, 갈바나 이런 걸로 사용하기 때문에 일, 이 년이 되면 썩어서 물이 질질 흐르고 그러는데, 어, 저 위에, 어, 위에 그 루프도 다 이걸로 됐습니다. 동으로 됐습니다. 단가가 꽤 되죠. 그리고 여기에 수영장을 설치해도 되고, 가제보 정자를 설치해놔도 아주 좋습니다. 어닝을 하나 해놓고, 그리고 바베큐 하는데도 이런 머신을 이런 머신을 하나 갖다 놓고 바베큐 그릴을 하나 갖다 놓고, 에, 바베큐를 해도 아주 좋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저희는, 어, 실외기를, 에어컨디션 실외기를, 어, 밖에서 보면은 너무 지저분하고 하기 때문에 집약적으로 이렇게, 어, 실외기를, 예, 이렇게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층별로 이렇게 따로따로 separate 시켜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것 또한 다 동입니다. 이게 여기에 설치된 것들은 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썩지도 않고 굉장히 나중에는 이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컬러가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바래요. 지금은 동색깔이지만 이렇게 변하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고급스럽고. 네. 그리고 이 펜스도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거 뭐 흔들어도 뭐 전혀 움직이지도 않고 튼튼하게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집의 특징은 옆집 그 담을 보고 다른 집들은 담을 보고 살지만은 창이 났지만은 우리는 앞뒤로 시야가 팍 터져서, 어, 뒤로는 이런 아름다운 산이 보이고요. 지금 새싹이 돋고 꽃이 피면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환상입니다.